적분의 첫 시간 부정적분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자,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자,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부정적분을 어떻게 하는지 요 세 가지 정도를 배울 거거든요. 자, 그렇게 어렵지가 않으니까 대신에 조금 낯선 부분이죠. 적분이라는 것을 처음 보는 부분이니까 자, 여러분 좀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볼게요. 자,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자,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어떤 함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프프라임엑스가 있네요. 자, 에프프라임엑스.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뭐 해주면 에프프라임엑스가 되는 겁니까? 그죠? 미분해주면 에프프라임엑스가 되는 거죠. 자, 반면에 에프프라임엑스를 적분을 해주면은 에프엑스가 되는 겁니다. 아, 미분의 반대가 적분이군요. 그렇죠? 에프엑스를 미분한 것이 에프프라임엑스, 에프프라임엑스를 다시 적분. 물론 정확하게는 부정적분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에프프라임엑스를 정확하게 부정적분 해주면 에프엑스가 된다. 자, 이게 적분이라는 겁니다. 이게 부정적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관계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한번 살펴볼게요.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 어, 근데 그냥 부정적분이 아니고 왜 한 부정적분이라고 그랬을까? 자, 이 이연 선생님 지금 이야기할게요. 하여간 라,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한 부정적분을 large 에프엑스를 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이 둘 사이 에프엑스와 large 에프엑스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을 거냐면은, 자, 요렇게 나눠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요? 자, large 에프엑스가 있는데 이 large 에프엑스를 미분을 해버리면, 그렇죠, 에프엑스가 될 거라고요. 그렇죠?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한 것이 large 에프엑스니까 large 에프엑스를 거꾸로 미분해주면 에프엑스가 될 겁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이제, 자, 이 에프엑스를 직접 부정적분 해봅시다. 자, 그럼 부정적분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앞에다가 integral을 달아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알파벳 S자 쭉 당겨놓은 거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죠? 쭉 당겨놓은 거. 자, 여기다가 이제 integral 쓰고 뒤에다가 디엑스를 달아주는 겁니다. 어, integral 에프엑스의 dx 이렇게 읽어주거든요. 자, 여러분들 이 디엑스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은 그냥 integral과 디엑스가 하나의 세트, 뭐 하나의 세트다. 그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하면은 이게 large 에프엑스가 나오는데 뒤에 반드시 C가 달려 있어야 됩니다. C. 이 C는 뭐냐? 단 이렇게 씁니다. C는 적분상수라고 표현합니다. 적분상수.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한마디로 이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해 주면 무수히 많은 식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개가 large 에프엑스라는 뜻이에요.
됐나요? 이 적분상수 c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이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해주면 무수히 많은 식이 나와요. 이 c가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뭐 이분의 일일 수도 있고 무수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무수히 많은 그 부정적분 중에 한 개를 그냥 large 에프엑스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이 적분상수 c가 갑자기 왜 붙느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표현 한번 해볼게요. x제곱이 있습니다. x제곱. 자, x제곱 미분해볼까요? 뭐죠? 이엑스죠. 자, x제곱 플러스 일을 미분해볼까요? 어, 똑같이 이엑스네요. 자, x제곱 마이너스 오를 미분해볼까요? 그래도 이엑스죠. 어, 요렇게. 그죠? 자, 그러면 미분의 반대가 적분이니까, 그럼 여러분 봐봐요. 요 미분한 결과 다 이엑스잖아요. 다 이엑스. 그럼 요 이엑스를, 그럼 이엑스를 부정적분해버리면 누구냐고요, 그러면? 요 이엑스를 거꾸로 부정적분해주면 x제곱인가요? x제곱 플러스 일인가요? x제곱 마이너스 오인가요? 알 수가 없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x제곱 해가지고 적분상수 c를 딱 달아놓는 거죠. 됐습니까? 자, 어차피 상수란 것은 미분해주면 영으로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적분했을 때는 이 c가 영일지 일일지 일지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분상수 c라는 것을 반드시 달아준다는 겁니다. 됐나요? 이 적분상수 c가 어떤 개념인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를 한번 볼게요. 자, 뭐냐면은, 자, 이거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 아, 뭐부터 했습니까? 이거 부정적분을 먼저 하고 d의 dx 미분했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그 중간 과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한 것을 large 에프엑스. 그리고 부정적분했으니까 어, c를 달아놓을게요. c를 달아놓을게요. 자, 이래 놓고 얘를 미분하는 거잖아요. 그죠? 부정적분을 먼저 하고 나중에 미분을 했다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large 에프엑스를 거꾸로 미분해 주니까 에프엑스가 될 것이고요. 자, 적분상수 c잖아요. c. c는 미분해 주면 없어져 버리니까 그냥 에프엑스만 남겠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에프프라임엑스를 나중에 부정적분한 거라고요. 미분을 먼저 해놓고 나중에 부정적분했죠. 그러면은 에프프라임엑스를 적분해 주니까 에프엑스고 나중에 한 것이 부정적분이니까 반드시 c가 달렸습니다. 단 c는 적분 상수 요렇게 딱 표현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미분부터 하느냐 부정적분부터 하느냐 요 차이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뭘 챙기냐면은 나중에 한 것이 무엇인지. 자, 나중에 미분을 했잖아요. 나중에 미분을 하니까 상수는 없어져 버릴 거라고요. 그렇죠? 상수를 미분해주면 영이니까 그냥 에프엑스만 남는 겁니다. 근데 나중에 한 것이 적분이잖아요. 부정적분. 그러니까 반드시 적분상수 C가 남아 있다는 거. 요 두 개 구별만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분상수 C가 남아있는지, 적분상수 C가 없어지는지, 미분을 먼저 하는지, 부정적분을 먼저 하는지 요거만 잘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래놓고 이제 우리는 자, 적분을, 부정적분을 직접 한번 해봅시다. 이제 계산을 해볼게요. 자, 굉장히 여러분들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적분법은요, 굉장히 여러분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부정적분의 계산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지금 다항함수를 할 거기 때문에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xn승을 갖다가 integral dx 부정적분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자, 이 지수에 있는 n이 앞으로 나오되 분모로 들어간다. 분모로. 어, 그러면서 일이 커져요. n 플러스 일로 분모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곱하기 x의 n 플러스 일 승. 자, 미분은 지수가 일이 줄어들잖아요. 그렇죠? 네, 적분은 미분의 반대니까 지수가 일이 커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플러스 c, 단 c는 적분 상수, 어, 요렇게 딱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x의 n승을 부정적분해주면 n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x의 n 플러스 일 승 플러스 c가 된다는 거, 요거밖에 없습니다. 적분법은요, 부정적분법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밖에. 요거만 연습해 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떤 부정적분, 어떤 성질을 갖고 있을 것이냐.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에프엑스라는 함수 앞에 k라는 상수가 곱하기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럼 이 상수는 앞으로 끄집어내버리고 k 곱하기 integral의 에프엑스 dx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그리고 integral 안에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지엑스라는 함수가 두 개가 더하기 빼기로 붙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때는 분배가 된다는 거. integral의 에프엑스 dx 플러스 마이너스 integral의 지엑스 dx. 자, 이렇게 더하기나 빼기에는 분배가 된다는 거. 자, 여기서 여러분 주의사항. 자, integral은 더하기나 빼기에만 분배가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곱하기나 나누기는 절대 분배가 안 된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 integral은 더하기 빼기는 분배가 되되 곱하기나 나누기에는 절대로 분배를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자, 조금만 해볼까요? 자, 이런 겁니다. 자, integral에 간단한 것부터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뭐 삼의 dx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보면은 자, 어차피 빼기고 더하기니까 분배가 되는 거거든요. 분배가. 그럼 x제곱을 부정적분 해봅시다. x제곱을 적분해주면 요 이라는 지수가 일이 커지면서 분모로 오죠. 삼분의 일입니까? 그죠? 그리고 x의 제곱이니까 지수가 일이 커져서 x세제곱이 될 겁니다. 그죠? 자, 마이너스 사는 상수니까 그대로 놔두고요. 앞으로 끄집어내고 x를 적분하는 겁니다. x를. 여기 x의 일 승이 생략되어 있으니까 일이 커지면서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여기 삼, 상수만 있네, 상수만. 자, 뭐를 미분해주면 삼만 나오죠? 삼 엑스 미분해주면 삼만 나오죠? 오케이. 삼 엑스. 그죠? 그리고 뒤에 뭘 달아야 된다고요? c를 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해주니까 삼분의 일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c. 단 적분상수. 자, 이거 뭐 쓰진 않을게요. 자, 요렇게 부정적분입니다. 자, 근데 대신에 이런 거 한번 봐볼게요. 자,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에 dx. 자, 그러면은 두 개의 식이 곱하기 되죠. 곱하기. 자, 이 integral 적분기호는 곱하기 절대 분배가 안 됩니다. 절대로 분배가 안 돼요. 그러면 요거를 적분하려면은 이거를 전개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거 전개 좀 어떻게 됩니까? 이거 integral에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이죠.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의 dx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x 세제곱, 자, 지수가 삼이네요. 일이 커지면서 분모로 사분의 일 곱하기 x의 사승이 될 것이고요. 자, 마이너스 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뒤에 적분상수 c만 달아주시면 된다는 거. 자, integral은 절대로 나누기나 곱하기 분배하시면 안 됩니다. 더하기나 빼기만 분배된다는 거. 자, 요거 주의해놓고 이제 자, 오른쪽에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 번부터. 자, 등식. 어, 요걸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일을 구하시오. 자, 그러니까 지금 왼쪽에 보니까 이 좌변에 지금 부정적분이죠. 부정적분이. integral 디엑스가 있어요. 그쵸? 그럼 이 상태로는 에프엑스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어, 우리는 이 integral을 없애고 싶은 거죠. 어, 이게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면은 요 적분을 해놓은 거니까, 부정적분을 해놓은 거니까 이게 없어지려면은 뭘 하면 될까요? 그쵸? 양변 미분해주면, 그쵸? 적분한 것을 다시 미분해주면 이게 서로 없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분해주니까, 자, 얘는 지금 봐봐봐요. 먼저 지금 부정적분을 해놓은 상태에서 다시 미분하는 겁니다. 나중에 하는 것이 미분이니까, 자, 여기서 퀴즈. 자, 적분상수 C가 남습니까? 안 남습니까?
자, c가 남을까요? 안 남을까요? 그쵸? 안 남습니다. 나중에 한 것이 미분이잖아요. 나중에 한 것이 미분이니까 c 상수는 없어져 버리는 거죠. 자, 없어져 버리고 요 안에 있는 거, 요 안에 있는 요 함수식만 나오는 거죠. 어떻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엑스는 자, 이렇게 될까요? 이렇게. 자, 이제 우변도 미분해야죠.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자, c는 미분해주면 없어져 버리고요. 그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굳이 뭐 에프엑스는 이렇게 쓸 필요는 없잖아요. 문제에서 에프 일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 x에다가 일만 대입해 볼게요. 자, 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f의 일은 자, 여기 일 넣었더니 마이너스 육 남습니까? 자, 그러므로 에프 일은 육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자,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를 잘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이 번 문제. 자, 여러분 교재에는 이렇게 돼 있지 않는데 이게 조금 깨져서 그렇습니다. 선생님 문제를 다시 쓸게요. 자, d의 dx의 integral에 xfx의 dx. 자, 는 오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플러스 x. 이렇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이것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자, 먼저 integral 부정적분도 있고 d의 dx 미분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정적분도 하고 미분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미분을 나중에 한 거니까 미분을 나중에 한 거니까 그냥 요 안에 있는 알맹이, 요 알맹이만 그대로 나오는 거죠. x 곱하기 에프엑스. 자, 적분상수 c는 안 달리는 겁니다. 나중에 한 것이 미분이니까요. 자, 그러면은 자, 오른쪽은 이제 그대로 나올까요? 오 엑스 사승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플러스 x. 그죠? 자, 그러면은 요 x에다 이제 이만 넣었더니 이 곱하기 에프 이는 에프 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요. 자, 십육 곱하기 오, 팔십. 자, 그리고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이. 자, 여기서 우리는 에프 이 값만 구해주시면 된다. 그죠? 계산해서 이만 나눠주면 되겠죠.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자, 삼 번 한번 볼까요? 자, 삼 번. 아, 얘도 이제 미분도 하고, 자, 뭘 했습니까? 이제 부정적분을 했죠. 미분도 하고 부정적분 둘 다 했는데, 어, 얘는 나중에 한 것이 뭡니까? 나중에. 나중에 적분한 거죠. 미분을 먼저 하고 나중에 부정적분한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이 에프엑스는 어쨌든 알맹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나오긴 나오는데, 그죠? 어, 이렇든 저렇든 미분을 먼저 하든 부정적분을 먼저 하든 어쨌든 알맹이가 밖으로 나와요. 그죠? 알맹이가 밖으로 나오는데 뭐가 관건이라고요? 적분상수 c가 붙을 것이냐 안 붙을 것이냐, 이게 관건이라고요. 자, 근데 얘는 나중에 한 것이 부정적분이잖아요. 나중에 부정적분 했으니까 여기는 반드시 c가 달려 있어야 된다. 단 c는 적분 상수. 자, 요게 에프엑스, 요게 에프엑스, 요게 에프엑스. 어, 지금 C 값은 모릅니다. 어, 그런데 보니까 에프 영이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넣었더니 에프 영은 일인데 이 일이 자, 영, 영 없어져 버리고 오케이, c만 남았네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c가 일이니까 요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x에다가 일만 넣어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조금 덜 헷갈립니까? 이제 자, 부정적분부터 하고 미분을 하느냐, 미분부터 하고 부정적분 하느냐. 자, 천천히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억지로 외우려 그러면은 되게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어, 앞뒤 정황을 잘 판단 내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 번. 어, 본격적으로 이제 부정적분을 하라 그러네요. 자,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어, x 마이너스 세제곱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 integral 적분기호는 곱하기나 나누기 분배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럼 x 마이너스 세제곱을 적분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어, 할 수 없습니다. 전개를 하셔야 돼요. 자, x 마이너스 세제곱 전개해주면 x제곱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곱셈 공식 알죠? 자, 됐습니다. 자, 이래놓고 이제 하나하나 빼기고 더하기고 빼기니까 분배가 되니까 하나하나 적분해 볼게요. 자, x 세제곱입니다. 지수가 삼이니까 일이 커지면서 분모로, 그리고 x는 사승이 될 것이고요. 그죠? 자, 마이너스 삼 그대로 있고요. 자, x제곱 적분해 주니까 일이 커지면 삼분의 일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x의 세제곱이 될 것이고요. 자, 플러스 삼 그대로 있고요. 또, 자, x 적분해 주니까 이분의 일의 x제곱 될 것이고요. 자, 마이너스 일 있습니까? 마이너스 x. 그리고 적분하고 c 달아야죠. 자, 그래서 정리해보니까 사분의 일 x 사승 약분돼버리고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음, 단 c는 적분 상수. 요렇게 딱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이 번. 자, 이 번은 어, 분수에도 분배가 안 된다고 배웠어요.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 어, x, 어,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렇네요. 그렇네요. 분자가 인수분해 되는군요. 어떻게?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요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인수분해. 그죠? 자, 이래놓고 이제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약분을 시켜버리니까, 자, 조금 밑으로 쓸게요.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dx 남았습니다. 그죠? 자, 이제 요거를 이 이 차식을 부정적분해 주니까, 자, 이제 바로 써도 되겠습니까? 삼분의 일 x 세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플러스 x c 단 c는 적분 상수. 됐죠? 자, 그럼 얘는 어, 이거 어, 분수고 분수 뭐 인수분해도 안 돼요. 그죠? 자, 근데 우리가 뭘 배웠냐면은 integral은 더하기나 빼기에 분배가 된다 그랬습니다. 더하기나 빼기에 분배가 된다는 것은 다른 말로 바꾸면은 여기 더하기나 빼기 있을 때는 이걸 묶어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integral 이걸 싹 묶어내주면은 자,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여기 빼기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자, 요렇게 해놓고 dx 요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요? 어차피 분배가 된다는 것은 더하기나 빼기에 분배가 된다는 것은 이렇게 묶어낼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자, integral 요걸 정리해 보니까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의 dx죠. 아, 이 번하고 이제 비슷해졌네요. 뭔가 분자가 인수분해 되잖아요. 인수분해. 자, dx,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 약분시켜버리고 integral에 x 플러스 일의 dx만 남았습니다. 그죠? 자, 요거 적분해 주니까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단 c는 적분 상수. 오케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우리가 이제 부정적분하는 연습을 좀 해봤습니다. 자, 오 번은 이제 뭘까요? 아, 이제 이 부정적분이 실제로 왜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문제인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자, 다시 한번 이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도함수를 통해서 에프엑스를 찾아내는 게 부정적분이거든요. 자, 봅시다. 에프프라임엑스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에프영이 삼일 때 에프엑스를 구하라 이 말인 거죠. 그러면 자, 이런 볼까요? 이 에프프라임엑스라는 것은 에프엑스를 뭐한 거? 미분한 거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거꾸로 에프프라임엑스를, 그죠? 부정적분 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에프엑스는 에프프라임엑스를 부정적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integral에 이 엑스 플러스 일의 디엑스입니까? 자, 적분해 봅시다. 자, x제곱 플러스 x 이제 바로 쓸게요. c, 어, c는 몰라요, c는. 어, 아직 c는 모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에프영이 삼이라고 줬어요. 자, 그래서 요 양변에 x에다가 영을 넣어볼까요? 좌변이 에프영입니다. 에프영, 에프영이 삼이죠. 자, 이게 c라는 거죠. c. 영, 영 없어져 버리고. 자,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그래서 에프일 값은 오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이 부정적분이라는 것이 필요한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도함수를 통해서 이 도함수를 통해서 에프엑스를 찾아내는, 찾아내는 데 있습니다. 그렇죠? 자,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자, 영 콤마 일을 지나는 곡선이 있습니다. 아, 자, 첫 번째 조건. 에프엑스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그렇죠. 에프 영이 일이다 이 말인 건가요? 음. 자, 두 번째 조건. x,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접선의 기울기. 자, 접선의 기울기 다른 말은 미분계수 또는 순간 변화율이잖아요. x일 때에 접선의 기울기가 이거라는 것은 결국은 f prime x가, 그죠? 미분계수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거죠. 그죠? 아, 그러니까 오 번 문제와 육 번 문제 차이는 오 번에서는 그냥 바로 f prime x가 얼마입니다. 좋습니다. 그죠? 근데 육 번에서는 f prime x를 살짝 돌려서 주는 거죠. 어떻게? 접선의 기울기라고 살짝 돌려서 주는 겁니다. 음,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바로 여기서 이제 에프엑스를 구해봅시다. 에프엑스는 요걸 갖다가 뭐 한 거? 부정적분해 준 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의 dx. 자, 적분해 봅시다. 삼 그대로 놔두고요. 이 이가 일이 커지면서 분모로니까 삼분의 삼 없어지고 x의 세제곱. 자, 빼기 여기 일 승에서 일 승에서 일이 이로 되면서 분모로니까 이분이 없어져 버리고 x제곱 플러스 x. 자, c 달아야죠, c. 그죠? 어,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에프엑스. 자, 근데 에프 영이 일이라고 주어졌으니까 요 x에다가 영을 넣었더니 에프 영은 에프 영이 일인데 이게 지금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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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만 남아요. c가 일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의 플러스 일이라는 거죠. 여기 x에다가 일만 넣어주시면 육 번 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음. 자, 이제 칠 번 문제를 한번 봐볼게요. 자, 이차함수 에프엑스입니다. 이차함수에 대해서. 자, 또 이게 또 좀 깨졌네요. 자, 문제를 새로 쓸게요. integral의 에프엑스의 디엑스는 x 곱하기 에프엑스의 플러스 x 삼승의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요 관계입니다. 요 관계. 아마 여러분 교재에는 제대로 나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것이고 에프 영이 삼입니다. 에프 영이 삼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어찌됐건 또 우리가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 상황에서 에프엑스를 구해야 되는 상황에서 integral이 달려있으니까 좀 불편합니다. 그죠? 그래서 또 뭐 해볼까요? 양변 미분을 해볼까요? 양변 미분. 이 integral 없애기 위해서. 자, 그럼 요 좌변을 미분해 주면은 그렇죠. 에프엑스만 남는 겁니다. 자, 나중에 한 게 미분입니다. 계속 하는 얘기입니다. 계속 하는 얘기지만 먼저 부정적분을 하고 나중에 미분을 하는 거니까 알맹이만 탁 튀어나오는 겁니다. 적분상 C가 달려있지가 않아요. 자, 이것은 이제 오른쪽 우변. 어, 이거 곱하기 미분입니까? 오랜만에 보는 곱하기 미분. 자, 우리 곱하기 미분 어떻게 합니까? 한 개씩 미분하죠. 한 개씩. x 미분해 주니까 일. 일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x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해 주니까 f prime x. 그죠? 자, 그리고 이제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자, 그러면 어, 에프엑스, 에프엑스 없어져 버렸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은 자, x 곱하기 f prime x만 남았습니다. 자, 이걸 싹 이항시킬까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f prime x는 양변에 x를 나눠버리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가 된 거예요. 그렇죠? 됐죠? 자, 이제 우리는 최종적으로 f prime x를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 함수니까 미분한 게 일 차 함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에프엑스는 또 integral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의 디엑스죠. 자, 적분해 봅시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c가 달려있어야 됩니다. c가. 자, 그럼 c는 어떻게 구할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여기 x에다가 영을 대입했더니 에프 영 삼입니다. 영 쭉 넣었더니 c만 남았죠. c가 삼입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종적인 에프엑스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여러분들 오늘 자, 오늘 이번 시간에 공부하는 자, 지금 부정적분이라는 것은요. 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지금 계속 문제 풀면서 나오는 것이 자, 미분과 부정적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미분부터 하느냐, 적분부터 하느냐, 요 관계를 정확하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핵심은 부정적분을 하는 겁니다. 자, xn승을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요걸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딱 갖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 가지 자, 다항식들을 적분하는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우리 요 다음 단원 정적분도 적분하는 방법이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이 부정적분만 잘 연습을 해두시면은 적분은 조금 수월하게 여러분들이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 시간에 정적분으로 찾아뵙겠습니다.